척추관협착증 중증 환자를 위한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생활 수칙 십 계명. 척추관협착증은 척추관이 좁아져 신경을 압박하는 질환으로 치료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신경의 스트레스를 줄이는 생활관리입니다. 아래 수칙을 몸에 익히면 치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일부 기상 시 마이너스 잠든 척추를 깨우는 오 분의 여유. 일. 잠자리 스트레칭으로 시동 걸기. 이후 자는 동안은 움직임이 없어 근육과 인대가 뻣뻣하게 굳는 조조 강직 현상이 나타납니다. 낡은 자동차에 예열 없이 시동을 거는 것은 엔진 척추에 무리를 줍니다. 방법: 눈을 뜨자마자 발목을 까닥이고 무릎을 세워 좌우로 살살 흔들어주며 고관절과 골반을 충분히 이완시키는 사 단계 운동을 오 분간 실천한 뒤 일어나세요. 이. 옆으로 돌아서 팔 힘으로 일어나기. 이후 누운 상태에서 배의 힘으로 벌떡 일어나는 동작은 퇴행된 허리 근육에 엄청난 압박을 줍니다. 방법: 몸을 옆으로 완전히 돌린 후 아래쪽 팔로 바닥을 짚고 상체를 서서히 밀어 올리듯 일어납니다. 척추의 개입을 최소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삼. 허리 펴기는 자연스럽게 기다리기. 이후 협착증 환자는 밤새 새우잠 자세로 굳어있어 아침에 허리가 굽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억지로 허리를 꼿꼿이 펴려고 힘을 주면 인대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방법: 굽은 상태 그대로 집안을 가볍게 서성거리세요. 몸에 온기가 돌면 굳었던 조직이 풀리며 허리가 자연스럽게 펴집니다. 이부 활동 및 운동 마이너스 욕심은 버리고 몸의 소리에 집중하기. 사. 삼십 퍼센트의 법칙 활동량 급증 경계. 이후 협착증 환자의 척추는 한계치가 매우 낮습니다. 평소보다 조금만 무리해도 신경통로에 염증이 생깁니다. 방법: 여행, 김장, 이사 등 큰 행사를 앞두고는 평소 활동량의 칠십 퍼센트 수준만 유지하세요. 갑작스러운 장거리 운전이나 무거운 짐 들기는 금물입니다. 오. 무리한 후엔 반드시 이십삼 일 절대 안정. 이후 이미 무리해서 통증이 심해졌다면 이는 신경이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입니다. 방법: 통증이 평소보다 심해졌다면 모든 운동을 중단하고 침상 안정을 취하세요. 이십삼 일 내에 회복되지 않는다면 단순 피로가 아닌 상태 악화이므로 전문의의 부산의 우영아 원장님 등 척추 전문가의 진료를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육. 평지만 걷기. 계단과 경사면은 척추의 적. 이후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경사면을 걷는 것은 평지 보행보다 척추에 몇 배의 하중을 실어 신경 압박을 가중합니다. 방법: 운동 장소는 반드시 평평한 공원이나 산책로를 선택하세요. 등산은 협착증 환자에게 가장 위험한 운동 중 하나입니다. 칠. 통증이 오면 즉시 멈추기. 아픈 것 참지 않기. 이후 협착증 환자가 아픈 것을 참고 걸으면 보상작용으로 인해 자세가 틀어지고 증상이 악화됩니다.
방법 십 분 걷고 아프다면 팔 분만 걷고 쉬세요. 아프지 않은 범위 내에서 걷기와 쉬기를 반복하는 것이 보행거리를 늘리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삼 부 실내 생활 마이너스 생활 환경이 곧 치료다. 팔. 바닥 생활 청산하고 의자 생활하기. 이유 양반다리나 쪼그려 앉기는 척추관을 가장 좁게 만드는 자세입니다. 방법 식사, 티비 시청, 취미 활동 바둑, 자수 등은 모두 의자에서 하세요. 의자에 앉을 때는 엉덩이를 끝까지 밀어넣되 등을 억지로 등받이에 붙이려 애쓰지 말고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 생활 환경의 급격한 변화 금지. 이유 갑자기 딱딱한 돌침대로 바꾸거나 검증되지 않은 운동기구를 사용하는 것은 예민해진 척추에 큰 타격을 줍니다. 방법 매트리스나 가구를 바꿀 때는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충분히 체험해 본 뒤 천천히 교체하세요. 십. 온찜질과 온욕의 생활화. 이유 따뜻한 열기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경직된 인대를 부드럽게 합니다. 방법 하루 이십삼 회, 천오백이십 분 정도 허리에 온찜질을 해주세요. 단, 밤새도록 전기장판을 고온으로 켜두는 것은 오히려 염증을 유발하고 근육을 늘어지게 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마무리하며 척추관 협착증 관리는 지겨울 정도의 반복이 핵심입니다. 이 열 가지 수칙을 매일 실천하신다면 수술 없이도 충분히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뼈가 약해지기 쉬운 식습관 관리 탄산음료, 카페인 자제와 병행하신다면 더욱 효과적일 것입니다.